안녕하세요. 덤프 월 백오십만 원 절약한 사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에 계신 최우석 사장님은 현대 파워텍 사백사십 마력 차량을 가지고 운행을 하고 계셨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태화교 아래 주차장에서 장착을 하고 다음날 언양 반구대 근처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부근까지 이 회 왕복하면서 주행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연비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시월 십육일 날 연비를 비교를 했죠. 그러면 시월이니까 구월, 팔월, 칠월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연비를 차계부를 적고 있으니까 연비 계산을 해보니까 같은 일을 하고 같은 탕수를 하고 같은 운행거리를 했는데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 절약했다고 고마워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연료절감기를 딱 장착하면 절감된다, 그런 기술요 없습니다. 그런데 합리적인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운전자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덤퍼 가지고 운행을 할 때 연비를 어떻게 하면 올릴 것이냐, 힘들겠죠. 힘든데 알면은 어렵지도 않습니다. 왜 덤퍼트럭에서 연비 차이가 많이 나냐 이거예요. 왜 차이 날까요? 덤퍼트럭은 공사 현장에 들어간다든지 운행 코스가 시내도로, 외곽도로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시내도로 구간을 많이 통과합니다. 교통 혼잡 구간을 통과하기 때문에 연비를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운전자분들이 포기를 해버립니다. 시내니까, 그리고 소통이 안 좋으니까 연비 낼 구간이 없다. 그렇게 해서 무작정 타고 다닙니다. 평상시 같이 조금 조심하면서 타겠죠. 승용차 같이 푹푹 밟지는 않겠죠. 그런데 왜 이렇게 연비 차이가 날까요? 그것이요, 운전자 능력 차이입니다. 왜 같은 차를 가지고 운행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백오십만 원을 더 쓰고 다니느냐 이거예요. 잘 타는 사람은 백오십만 원 절약하는데 왜 남같이 연료비를 낭비하면서 타고 다니냐 이거죠. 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일 년이면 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남는 거로 치면 두 달 동안 일 안 해도 됩니다. 남들은 열두 달 일할 때 열 달만 해도 똑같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면 똑같이 열두 달을 운행했을 때 얼마 차이 납니까? 남하고 똑같은 일을 하고 일 년에 천팔백만 원을 더 버는 것입니다. 돈 벌라고 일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출이 가장 많은 부분이 뭡니까? 연료비 아닙니까? 연료비 아낄 수 있을 때 아껴야죠. 그죠? 아끼는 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까지 연료절감기에 많이 속아봤기 때문에 연료절감한다 하면 관심을 안 두시는 분 많습니다. 하지만 연료절감하는 방법이 연료절감기가 아니고 운전자 능력을 향상시킨다 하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연료절감기들은 전부 다 어떻습니까? 차에 장착을 하면 연료가 절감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감원 인쇄를 하고 막 속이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료 절감하면 손바닥을 흔들죠. 사기꾼이다 그러죠. 그런데 운전자가 운전 능력을 향상시킨다 하면 뭔가 있어요. 그래서 교통안전공단에서도 상주 체험센터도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운전 습관을 바꾸면 연비가 향상되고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다. 이런 컨셉으로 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단점이 뭡니까? 트럭에서 가르친다는 거예요. 실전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화물차 차주분들은 실전이지 않습니까? 트럭으로 운전 연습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공차도 아니고 버스도 아니고 화물차. 적재량 풀 중량 때려가지고 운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연비가 향상된다. 이 부분을 찾아야죠. 그래서 이 부분을 배우시고 노력하시고 자기 것으로 익히시면 연료비는 엄청난 폭으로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